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 목요일 넷째 날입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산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삼십오 장입니다. 백삼십오 장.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일세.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함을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영광 다 버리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일세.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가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까지 험한 십자가를 항상 달게 지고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얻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갈보리 언덕에 세워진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 같은 죄인 살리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께서 저주받은 죄인의 몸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그 수난과 그 희롱과 그 고통 다 감당하신 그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기억하며, 오 주님, 그 놀라운 은혜에 무엇으로 보답할꼬 우리의 심령 속에 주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으로 이 시간을 주 앞에 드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마가복음을 통하여 우리 주님의 수난을 묵상하며 십자가의 은혜, 복음의 능력을 발견하고자 하오니 하나님, 이 시간도 말씀 가운데 친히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십오 절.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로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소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가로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저희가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로 고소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도 대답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기이 여기더라. 명절을 당하면 백성에 구하는 대로 죄수 하나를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이 민란에 살인하고 포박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구한대 빌라도가 대답하여 가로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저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러라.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가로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는 내가 어떻게 하랴? 저희가 다시 소리 지르되 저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가로되 어찌미뇨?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오늘 저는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십오 절의 말씀을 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게 넘겨주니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 보면 새벽에, 아주 이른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로 더불어 모였다 했습니다. 여기 공회란 말을 우리가 영어 성경으로 보면 산헤드린이란 그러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산헤드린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산헤드린은 아람어입니다. 함께 앉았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산헤드린은 대제사장, 장로들, 서기관들 칠십일 명으로 구성된 유대사회 최고 의결기관입니다.
이들이 대제사장 집에 공회로 모여서 예수님을 넘겨주기로 의논했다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여기에 의논은 논의를 하는 정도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영어 성경이 잘 표현한 대로 reached a decision, 결정한 단계로 넘어갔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결정했느냐? 예수님을 로마 당국에 넘겨서 사형에 처하는 것으로 그렇게 넘겨주기로 결정, decision 했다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는 로마 제국의 식민지 상태에 놓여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의결기구인 산헤드린에 사형을 판결 내리고 그리고 사형을 집행할 권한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형 결정과 집행권은 로마 총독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그렇게 총독에게 부탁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슨 제목으로 예수님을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넘겼을까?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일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바로 내가 하나님의 아들, 찬송받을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 바로 내가 그라는 말에 그들이 참람하다, 이는 blasphemy, 신성 모독죄다, 사형에 처해야 된다, 그렇게 말을 했지만 사실 로마 당국은 유대인의 종교 문제, 신성 모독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들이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빙자한다 하여 신성 모독죄로 넘겨본들 절대로 그것을 가지고서는 사형 판결을 내리지 않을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택한 것이 뭐냐? 예수님을 로마 제국에 대한 반역자로 고발해버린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면 그들의 고발 내용이 나옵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소하여 가로되 우리가 이 사람 예수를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스스로 일컫기를 왕 내가 그리스도 메시아라 그렇게 말한 자입니다. 백성들을 선동해서 이제 더 이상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아서는 안 된다. 그래서 세금을 내지 말라. 그리고 이제 내가 왕이 될 테니 나를 따르라. 로마 제국에 대한 반역자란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빌라도가 이 소리를 듣고 예수님께 질문한 것이 무엇입니까?
총독 빌라도의 질문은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말해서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가 스스로를 유대인의 왕으로 참칭했느냐? 그렇다면 너는 로마의 반역자란 말이냐? 이 말, 예수님에게 굉장히 어떤 면에서는 위험한 그런 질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라고 질문했을 때 내가 그다, 너의 말이 옳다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런 후에 대제사장들과 그와 함께한 무리들이 예수님을 온갖 거짓 증거를 들어서 비방하며 고소하는데 예수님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그들의 반응에 대해서 마가복음 십오 장 오 절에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도 대답지 아니하신, 충분히 예수님 그들의 거짓말을 거짓 고소 앞에서 충분히 조목조목 반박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생애를 관통하는 말씀, 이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함이라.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에 보면 십자가 고난을 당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칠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의 이 말씀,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억울해도 이 말씀을 온전히 자신을 통하여 성취하게 하여 예수님은 괴로울지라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당시 명절의 풍습을 하나 소개하는데, 명절 때마다 백성들이 원하는 제수를 로마 당국이 방면해주는 제도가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에 근거해서 빌라도는 이야기합니다. 내가 민란, 로마에 대한 반란을 일으킨 살인마 바라바를 놓아줄까, 아니면 유대인의 왕이라는 이 예수를 놓아줄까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때, 그때 유대인들이 소리 높여 외칩니다. 바라바를 풀어주소서. 그러면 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예수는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했을 때 그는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라고 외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많은 수많은 처형 방법이 있는데 왜 하필 대제사장과 그의 충동을 받은 선동을 받은 수많은 무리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그렇게 요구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 때문입니다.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습니다. 유대인들에게서 십자가 곧 나무에 달려 죽는 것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상징이 되는 것입니다. 당시 수많은 유대 백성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리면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자가 하나님께 저주받음의 상징인 십자가에 죽을 수 있는가? 따라서 십자가에 달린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저주받은 죄인 중에 괴수에 불과하다. 사람들의 마음 속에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완전히 지워버리는 이 효과를 얻어내기 위해서 대제사장들은 백성들을 선동하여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해달라고 요구를 한 것입니다. 십자가는 분명 하나님께 저주받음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통하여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일까요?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외면적으로 십자가에 달린 예수는 분명 하나님께 저주받아 죽은 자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실은 예수님이 받으신 저주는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니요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대신하여 받은 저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가 받아야 할 그 모든 율법의 저주를 대신 다 담당하시고 대신 저주받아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속량, 값을 지불해 주시고 값을 지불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출발은 하나님께 버림받고 예수님의 하나님 아들 되심을 지워버리는 인간의 교묘한 술수에 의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전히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저주의 도구인 십자가를 우리 인생을 구원하는 구원의 도구로 완전히 바꿔버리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고난주간을 보내시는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십자가에서 일어난 놀라운 반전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어떤 이유에서든지 우리에게는 감당할 수 없는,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 하는 그 절망의 모든 환경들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졌을 때 십자가를 통하여서 여러분의 그 절망적인 환경이 오히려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드러내는 도구로 하나님께서 멋있게 여러분의 삶에 반전을 일으키는 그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드러나고 여러분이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는 외형상 하나님께 저주받고 버림받음의 상징이었지만 그 저주의 십자가에 예수님 못 박혀 죽으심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 저주의 십자가를 우리 죄인들을 위한 구원의 도구로 생명의 십자가로 바꿔주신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셨음을 오늘 다시 한 번 더 확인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둘러싼 모든 환경, 처음에는 이것이 우리를 죽이는 것 같았고 우리를 짓누르는 것 같았고 그리고 우리에게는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이 주의 손에 붙들렸을 때 주님은 이 모든 것을 놀랍게 우리 사랑하는 성도를 위한 축복과 은혜로 바꾸시는 능력의 주님을, 주님이신 줄을 저희들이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십자가의 반전이 우리의 삶 속에서 다시 한 번 더 경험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